바람기가 있는 여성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진짜 헤어지고 나잖아요. 이분은 바로 다른 남자친구 생길 거예요. 이런 여자들은 치료 방법이 있어요. 바로 치료.
헤어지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장난 아닐걸? 야, 이 새끼야! 이렇게 욕할걸? <laughs> 피디님들, 결혼 후에 부부 사이 그 둘의 관계를 굉장히 위험하게 만드는 게 뭔지 알아요?
가정폭력?
아, 그것도 또 있을 수 있겠네. 좀 더티한 거야. 바람. 결혼을 한번 했으면 관계를 끝까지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기가 있다라고 하면 대부분 어, 좀 남자들이 바람을 많이 핀다라고 생각하는데 바람기가 있는 여성분들이 은근히 또 많이 있더라고요.
아, 여자들도 바람 많이 펴요?
아, 많이 있습니다, 은근히. 근데 이렇게 남자랑 조금 차이가 있어요, 여자들은. 여자는 바람 자체가 어떤 상황에 놓이면 바람나기가 좀 쉽다라는 게 있어요. 분위기를 타는 거죠. 그래서 이 상황이 굉장히 중요해요. 바람기 많다라고 그러면 여자가 얼굴이 뭐 예쁘다, 관상적으로 좀 남자를 홀린다, 뭐 이런 뻔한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저는 오늘 그런 뻔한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 노출된 여자들이 바람기가 많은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죠. 첫 번째입니다. 술자리가 많은 여자. 바람기가 가장 많이 노출될 수 있는 환경이 바로 술자리죠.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긴 한데, 근데 이제 술자리 갔다 보면 어때요? 여기저기서 한잔 합시다 라고 해서 좀 뭐 그런 헌팅이 <laughs> 들어오기도 하고, 술 기운에 조금 남자들의 유혹이 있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무리 내가 방어를 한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술에 취해 있고 젖어 있잖아. 약간은 제정신이 아니고 정신이 좀 풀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유혹에 넘어갈 수 있겠죠. 백 번에 한 번 정도는.
대표님도 이십 대 때 술 많이 드셨잖아요.
아니, 살짝. <laughs> 네.
여성으로서 술을 좀 들어가면 남자에 대한 그 긴장감이 풀리나요?
네. 긴장감이 풀린다기보다 그래도 술을 안 먹었을 때보다는 조금 흔들리긴 하겠죠. 맨정신일 때보다는. 아무리 내가 이렇게 제어를 하려고 해도 방어를 한다고 해도 술 기운에 그럴 수 있잖아요. 한 번 정도는 무너질 수가 있잖아. 그래서 뭐 보면은 술 먹고 아이가 생겼어요. 그래서 결혼하게 됐어요. 뭐 이런 사례들도 간혹 있는 거 보면 이런 부분 때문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술 먹고 아이가 생긴 <laughs> 경우는 있어도 커피 마시고 아이가 생긴 경우는 없잖아. 술 기운의 역사가 이루어지잖아. 그리고 밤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게 무슨 말이겠어요? 맨정신에 조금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는 많이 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다 사고 쳤다고 할 때도 보면 술 한잔 하고
그렇지, 술 한 잔씩 걸치고 하죠. 그래서 진짜 내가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여자가 있다면 이 술을 좋아한다면 여자가 절대적으로 술은 나하고만 마시게 해야지 정말 뭐 남사친도 절대 안 되고요. 그냥 아예 그냥 술 마시는 거 자체 다른 사람하고 그거를 금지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예 술 자체를 그냥 나하고만 마시게끔. 아니면 진짜 좀 가고 싶다 그러면 내가 동반해서 같이 커플로 마시거나.
대표님도 같이 다니시잖아요.
어, 저는 항상 같이 다닙니다.
안 불편하세요?
저는 그게 더 편하던데요. <laughs> 그분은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 저는 편해요.
<laughs> 두 번째입니다. 에스엔에스와 인맥 집착이 심한 여자입니다. 자, 에스엔에스에 광적으로 진짜 집착하는 여자. 이렇게 집착이 심한 여자는 어떤 여자냐? 인스타 스토리에 진짜 하루에 한 개 이상씩 올리는 여자 있잖아. 실시간으로 보고 하는 거. 이거는 좀 심한 것 같아. 그런 거 있잖아요. 모르는 사람들의 댓글, 모르는 남자들의 댓글에도 막 자기가 고마워요 하면서 뭐 하트 몇 개씩 날려주고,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거기서 정분이 나겠죠. 그래서 남친이 이거 알고 지적하면 뭐라 그래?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이렇게 하면서 어때? 짜증내잖아. 더 큰 문제는 이게 중독돼서 관계를 끊지 못하는 거죠. 이런 여자들 특징 보면 인스타 스토리에 꼭 이렇게 여지를 남겨. 아, 진짜 비도 오는데 막걸리 땡긴다. 아니, 이거 속으로 생각하면 되지 왜 굳이 그걸 글로 옮기는 거야? 그리고 아, 진짜 춥다. 어, 목도리 못 챙겼어. 유유 이러면서 또 이렇게 흘리는 거야.
하면
그 관심 끌려고 하는 거잖아. 또 이런 것도 유도하는 거잖아. 나 막걸리 땡긴다. 나랑 막걸리 마실 사람 연락 줘. 이런 거 아니에요. 이게 무언의 암시 아니야? 그지?
그쵸.
그럼 이제 남자가 저랑 한잔 하시죠 하면은 여기서 또 좀 끼가 있는 여자들은 뭐 어, 또 모르는 척 하면서 또, 또 같이 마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애들 있을 거야. 그지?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항상 쌓여있는 디엠과 댓글들을 보면서 희열을 느끼는 거야. 어, 내가 이렇게 인기녀다. 나 이렇게 관심받고 사랑받고 있다. 희열 느끼는 거지. 내가 만약에 내 여자친구를 현재 이런 식으로 만났다. 진짜 헤어지고 나잖아요. 금방 이분은 바로 다른 남자친구 생길 거예요. 이럴 때는 이제 이 여자한테 얘기를 해야지. 연애 전에 야, 인스타 비공개하자. 요거를 요구를 해야겠죠.
근데 또 이게 너무 개인 공간인데 이거 침해받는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진짜 남자를 좋아한다면 여자가 할 것이고, 그게 아니면은 안 할 것이고, 안 하면은 안 만나는 게 난 나을 것 같은데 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의심스럽고, 그죠? 아니 근데 난 진짜 이해 안 가는 게요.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 인스타 가서 좋아요 이런 거 누르면서 이렇게 팔로우도 하면서 심지어 내 영상은 맨날 이렇게 보면서 좋은 정보를 얻어가면서 왜 안 누르는 거야? 좋아요를? 좋아요는 바라지도 않아요. 구독하기라도 좀 눌러줬으면 좋겠어요.
구독이 더 큰 거 아니에요?
구독이 더 큰 거지. <laughs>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세요. 세 번째입니다. 남자에 대한 경계심이 없는 여자입니다. 이런 여자들이 진짜 많아요. 누가 봐도 뻔한 의도인데 여자가 거절 없이 이렇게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여자분 있어요. 지금 이제 결혼한 친구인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되게 술을 좋아하는 친구야. 그래서 자기 돈 주고 술을 먹기 싫으니까 그냥 마음이 없는 남자야. 근데 남자들이 예쁘니까 밥 한번 먹어요 그러면 그냥 그렇게 밥 먹어. 예? 그냥 응. 술 먹어 예? 그냥 그래서 그냥 밥 먹고 술 먹고 얻어먹고 오는 거야 그냥. 있더라고.
근데 그런 여자분들이 진짜 호감 있는 남자한테는 어떻게 똑같이 해요 그냥?
똑같아. <laughs> 이렇게 여자가 경계를 안 하면 남자들은 착각을 해요. 아, 이 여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그래서 여자들은 반드시 이거를 적정선에서 이걸 끊어줘야 돼. 착각하게 해주면 안 된다고. 만약에 지금 현재 내가 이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를 내가 약간 이런 식으로 만났다라고 하면 여자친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계기가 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 여자친구는 아마도 또 다른 남자한테 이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내가 처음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그렇지. 이건 습관이에요, 습관. 네 번째입니다. 쿨한 척이 심한 여자입니다. 남자한테 칭찬을 매우 헤픈 거를 이거를 굉장히 쿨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 오빠 진짜 오늘 멋있다. 아, 오빠 오늘 정, 정말 뭐 괜찮다. 뭐 이렇게 칭찬을 굉장히 막 많이 해주는 거 있잖아. 헤프게.
이거를 되게 쿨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남사친하고 남자 동료들하고 있었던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얘기하는 거야. 아, 이번에 우리 신입사원 남자애가 하나 들어왔는데 아, 걔 진짜 눈빛이 장난 아니게 섹시하더라. 뭐 예를 들어 이렇게 걔가 진짜 유혹하면 넘어갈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이게 되게 쿨하다고 착각하는 거죠.
남친 입장에서 되게 불쾌할 것 같아요.
불쾌하지. 근데 이걸 되게 쿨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는 솔직한 사람이라고. 왜 이렇게 쿨한 게 위험하냐? 여자가 남자한테 그냥 막 예쁘게 칭찬을 해요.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착각을 하게 되는 거고, 호감이 있나 이렇게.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는 또 어떻게 또 공격적으로 여자한테 다가갈 수밖에 없겠죠. 남자친구가 있는 거 아는데도. 그러니까 뭐 바람이 나서 그 바람이 결국 불륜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런 여자들의 특징이 이성이랑 나는 친구가 가능하다 이렇게 쿨하게, 어, 왜 남자랑 뭐 친구가 불가능해? 나 친구 가능해. 난 남사친 많아. 이렇게 말하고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이런 여자들은 치료 방법이 있어요. 바로 거울 치료. 똑같이 당하게 해주는 거야. 아까 그랬잖아. 뭐, 아, 신입사원 남자애 너무 섹시하더라. 눈빛, 어. 이러잖아. 그러면 나도 역으로 똑같이, 아, 이번에 그 신입사원 여자 들어왔는데, 아, 걔 몸매가 장난 아니야. 걔가 유혹하면 나 완전 넘어갈 것 같아. 그랬을 때 걔 반응을 한번 살펴보는 거죠. 걔가 정말 쿨할 수 있는지.
헤어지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장난 아닐걸? 야, 이 새끼야! 이렇게 욕할걸? <laughs> 절대 쿨하지 못할 겁니다. 바람도 중독이에요. 이거 딱 한 번 하기가 어렵지 계속 하다 보면 이것도 중독돼서 습관이 되더라고요. 고치기 어려운 병 중에 하나이죠. 환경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왜 이렇게 환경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겠어요? 환경이 노출이 자주 된다는 건 언젠가는 발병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긴장하고요. 진짜 해결되지 않을 것 같으면 손절이 답이에요. 세상에는 이상한 여자도 많지만 좋은 여자도 정말 많습니다. 더 쉽게 찾는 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나.